안녕하세요. 홀리페핑의 유상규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가 많이 맺힐 수 있도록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 드리려고 합니다. 열매 맺는 삶 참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삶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열매들을 우리의 삶에서 많이 맺는 것이에요. 그 열매 맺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 사도 바울은 이것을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빌립보서의 말씀을 먼저 우리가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9절로 11절의 말씀을 함께 읽고 이 말씀을 기초로 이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이 들으시는 그런 찬송이 되는 삶, 하나님께 찬송이 되는 삶, 그것의 비결이 이 말씀에, 이 기도에 들어있어요. 우리의 사랑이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더해지는 것, 그래서 점점 더 풍성해지는 것. 우리가 지극히 선한 것을 잘 분별하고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서 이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께 찬송이 되는 이것을 사도 바울이 너무나 간절히 원해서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도 저의 삶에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에 이러한 열매 맺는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것을 위해서 이 말씀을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선포하며 그리고 기도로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잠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Let's get it by Lord is shine, the Lord is shine, the Lord is. 오 주님, Glass be the Lord is shine, the Lord is spirit the Lord is. 이 기도하는 이 시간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는 이 시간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대로 기도하며 선포할 때 주께서 우리의 삶이 열매 맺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하나님께 찬송이 되는 그런 놀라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이 시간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고 있든지 그곳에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성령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운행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 말씀 그대로 주님 선포합니다.
주님, 우리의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사랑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그리고 주님이 주신 총명 안에서 점점 더 풍성해지는 풍성한 사랑을 갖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우리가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 어떠한 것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것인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지를 그 지극히 선한 것들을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사람들 앞에 진실하게 하시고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일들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의의 열매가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함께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그 가정에 성도님들이 하는 모든 일과 모든 사업과 사역 가운데 하나님 의의 열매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의 열매 맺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삶, 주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하나님께 찬송이 되는 그런 놀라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사랑하는 우리 시청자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귀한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매 맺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물가에 심기어진 나무처럼, 물된 동산처럼 주님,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물이 가득 담겨서 그곳에서 그 은혜의 물로 말미암아 공급하심을 받고 그곳으로 인해서 열매 맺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 주렁주렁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대로 역사해 주시는, 응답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 사도 바울의 기도처럼 이 기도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기도임을 믿으시고 또한 이 기도가 응답될 것을 믿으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지식과 총명으로 사랑이 더 풍성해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열매들, 지극히 선한 것들을 분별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그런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열매 맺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